<laughs> 빨삼?
이 새끼 요즘 후원도 잘 터지는데 구 주년 초월 안 싸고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거 역겨우면 개추.
야, 이 독사 같은 년아. 어? 아, 지금 구 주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이 새끼 암라클도 있어? 아니, 암사막도 있어? 미친놈이네, 이거. 오픽 밴하고, 오픽이 아마 미친 새끼 하나 나올 거야. 물팬더 밴하자? 하, 가보자. 헤렛! 근데 씨발 뭐, 뭐 몇 퍼센트를 가져갔길래 이 새끼는 왜? 잠깐만요, 형님들. 잠깐만. 나 지금 아이큐 잠깐만. 아까 팔억까지 안 올린다 했는데 잠깐 이천까지만 올릴게요. 아이큐나 이천까지만 올려도 되잖아. 이천까지 올린다고 이 양반들아. 어? 빨리 나가. 꼬라지 보기도 싫으니까 이 새끼야. 이 새끼 암사막 완전 극딜작인데? 아 씨발 잠깐만. 아니 평타 한 대 맞았는데 왜 대가리가 그냥 부셔져 버리기? 아, 아 형님들 이게 그 소문으로만 듣던 어, 이 씨발 한 달에 과금 오천만 원 때리면은 바로 그냥 폭주 한 턴 도주는 어, 그런 그 개, 개새끼 패키지 샀나봐요. 아 근데 이거 여기서 경류 노려야 돼. 새끼들아 그냥 말 걸지 마. 앞에서, 내 앞에서. 아 이 개새끼. 아 진짜.
예.